우리 지하 주차장이에요.
아, 지하철. 카이엔.
카이엔 쿠페.
롤렉스도 있네요.
아, 있지. 주말엘라라고 이렇게 음반도 냈거든요. 꿈을 다 적고 하나하나를 실현해 가는 도중에 깨달음이 왔어요. 문이 열렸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잘 찾아오셨네?
네.
어.
아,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이게 뭐야? 지금 찍는 거예요?
네, 찍는 거예요.
저 우리 저녁 먹을 건데? 우리 지금 엄청 배고프거든. 된장 무국이라고 들어봤어요?
된장국이요?
우리 우리 밖에 네. 우리 밖에 그거 안 봤지? 우리 완전 웃긴 거 있는데. 눈이 이렇게 많이 왔어.
오, 뭐야? 오, 이게 실행이구나.
<laughs> 너무 웃기죠? 우리가 평상시에 여기서 식사 많이 하거든. 근데 추우니까.
오, 와.
자, 밥 많이 먹어요.
아, 잘 먹겠습니다. 와, 대박.
우리 집 반찬은 다 집에서 한 거야. 음식을 그때 만들어서 그때 먹어요. 그러니까 막 쟁여놓지가 않아. 나는 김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김치 없이 밥 못 먹거든. 우리 그 야외 정원에서 이백 포기 김장할 때 모습 다 사진 다 찍어놨거든요. 엄청 웃겨.
아, 이백 포기 하셨어요?
응, 이번에.
음.
아니 내가 왜 김치를 이백 포기 사냐면 우리 집에서 밥 먹고 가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 어떤 날은 밥을 다섯 번도 해. 한 십 인 가족 사는 줄 알아. 우리 냉장고 일곱 개잖아요.
일곱 개요?
응, 냉장고 일곱 개야.
냉장고 백국이라고.
좀 이따 보면 알겠지. 꽉꽉 차 있어. 집밥이 맛있다니까 얘가 막 다 퍼주고 싶네.
아, 너무 맛있어.
회, 햇반 하나만 넣어서. <laughs> 젊은 분들이 세상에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일을 하고 참말로 안타깝네. 내가 어제도 벽난로에서 고구마 구워 먹었는데 불 피워놓으면 이따가 고구마 먹을 수 있는데 해줄까? 이게 전에?
저는 이거 진짜인 줄 몰랐어요.
진짜 지금은 가짜가 어디 있어.
아니, 아니.
우리는 여기서 고구마 많이 구워 먹는데 여기 여기다 고구마. 아, 내가 한번 구워볼게. 이렇게 활활 탈 거야. 여기는 이제 다도실이에요. 제 보이차 하거든요. 다도실.
아, 이게 다 보이차예요?
네. 이백만 원대가 대부분이고 딱 하나가 육백만 원짜리거든. 이 보이차 중에서.
육백만 원짜리?
어, 어 뭔지 한번 차, 찾아봐봐.
네, 이거 아니에요. 이거다.
<laughs> 맞아, 이거야.
통계적으로 이거. 아, 맞아, 맞아. 색깔이 다른.
번제차. 번제차 같은 경우 이렇게 생겼는데 뜨거운 물로 몇 번 우려서 먹는 거거든요.
네.
요 보건차 같은 경우는 이백 정도대요. 근데 이 안에 보면 어떻게 구분하냐고. 구분 못하죠.
이거 똑같은데?
예, 저는 이제 제가 여기 지유명차라고 요거 수입한 업체가 있거든요.
네.
좋은 거 나오면 먼저 저한테 연락해 오세요.
그럼 맛이 달라요?
예, 예, 아까 사포닌 향이 나는, 저는 이게 제일 입에 맞아요. 근데 이게 비싸다고 생각하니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느낌은 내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
비싼 게 맛있다.
<laughs> 그런 것 같아. 이거 있잖아, 이런 거.
네.
되게 아무런 것 같지 않잖아요. 근데 엄청난 작품들이에요.
네. 아니, 암울해 보여요.
이거 다 오백이 넘어요.
오백?
네. 오백이요? 응. 네. 전 육백이 넘고, 저 선물 받은 건데, 이런 것도 되게 막 십만 원짜리 같지 않아요? 근데 다 오십이 넘어. 육십, 팔십 막 이렇거든. 제가 이제 힘들 때 여기서 사실은 명상을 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명상을 하다가 보이차를 누군가한테 소개를 받았거든요, 예전에. 이것도 한 육, 칠 년 넘은 것 같아요. 소개를 받아서 보이차를 마시는데 몸을 되게 따뜻하게 해주더라고.
음,
제가 손발이 찼거든요. 그런데 이거 먹으니까 너무 좋고 심신이 안정이 되는 거예요. 책도 읽기도 하고 명상을 주로 많이 해요. 음악 틀고. 인도 음악 같은 거 틀어놓고 여기서 티베트 이런 음악 틀어놓고 여기서 차를 마시면 이 자체가 제가 힐링이 되고, 저기 문을 열면 정말 밖에 이쁘거든요.
음.
그러면 저기를 보면서 차를 마시면 이 자체가 저한테 선물인 거예요. 이 시간과 이 차를 마시는 이런 공간, 차향 이런 게 나한테 선물인 거예요. 여기다가 우려서 여기 물 끓이고 여기다 담아가지고 마시는 겁니다. 해주고 싶은데 또 한참 걸리니까.
괜찮아요.
어. 또 비싸서 주긴 그렇고.
강아지 이름 뭐예요?
해피.
해피?
응. 포메예요. 포메라니안. 얘도 집이 두 채예요. 일 층에 하나 있고 이 층에 하나 있고.
집에 두 채라고요?
일가구 얘 집 두 채야. 얘도 다주택자라고.
아, 다주택자.
<laughs> 해피야. 일 층에도 있고 이 층에도 있지.
너가 제일 부럽다, 야.
엄청 불안해 지금.
불안해.
얼굴 팔릴까 봐 지금. 응? 엄청 불안해. 아, 그리고 막 우리 여기저기 막 그 메시지가 있거든요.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웃어라 그러면 세상도 너를 따라 웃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신부님, 차동엽 신부님 지금은 이제 천국에 가셨는데 그분이 했던 말 중에 너무 좋아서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메시지가 있어요. 여기도 보면 메시지가 있죠.
진짜 메시지가 엄청 많네.
네, 메시지가 많아요. 여기는 특이하게 찜질방이 있거든요. 여기는 황토 찜질방이에요. 그래서 좀 으슬으슬 춥거나 그럴 때 완전 여기 물을 쫙 하잖아? 그러면 편백나무 향이 나거든. 여기서 약간 감기 기운 있을 때 딱 한 시간만 자면 완전 좋거든.
와, 진짜 후끈후끈해.
후끈후끈 너무 좋죠. 이제 들어오세요.
이게 몇 층이죠?
삼 층, 지하까지 사 층. 아, 불 끄고 들어왔구나. 야, 우리 지하 주차장이에요.
아, 지하철. 카이엔.
카이엔 쿠페.
와.
아, 여긴 <laughs> 여기 노래방 and 운동실이거든.
노래, 노래.
이게 노래방 이렇게 돌아가면 이렇게 돌아가.
와.
이게 방음이에요.
와.
다 방음이고, 그래서 이제 열심히 운동하고 하면 되는데 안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laughs> 근데 사실 노래방은 코로나 때 진짜 우리 애들이 정말 잘 쓰더라고. 밖에 안 가고 본인들끼리 잘 놀아요. 그러니까 나는 안 놀고 문 닫고 밖에 안 들리니까 스트레스 푸는데 짱이지.
와.
여기 이름이 그래서 나금살롱이거든.
아, 나금 살론.
<laughs> 이렇게 하면 나, 이렇게 하면 나금살롱.
나금 살론. 아.
<laughs> 이 층은 여기 우리 가족실인데 침실 드레스룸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는 우리 아이 방, 우리 아이 방. 사랑한다 우리 아들. 봐봐요.
대박. 지금 아들방.
<laughs> 아, 웃겨.
나금님 기획인가요, 저건?
어, 네, 나의 기획. 여기 욕실인데. <laughs> 너무 웃기지?
와, 근데 이거는 와, 욕실도 장난 아니네.
어, 욕실은 편안하게 그냥. 욕실 공간이 좀 크죠?
진짜.
그 여기는 우리 드레스룸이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명품백들이 이제 쭉 있는 거예요. 이렇게 쭈루루루. 너무 디테일하게 가까이 찍지 말고. <laughs> 여기도 이제 쭈루루룩 있어.
와,
많이 정리했는데 가장 많이 들고 다니는 것들.
롤렉스도 있네요.
아, 있지. 소소한 금고.
소소한 거. 와, 이거 너무 궁금하다.
<laughs> 금고 같지 않지 않아? <laughs> 그치? 금고 안 같죠?
금고 같은데요?
금고 같아? 저거 택배함이에요. 근데 금고함으로 쓰는 거예요.
아, 택배. 뭐가 있나요?
저 안에 뭐 없어요.
진짜 없어요?
<laughs> 아, 없어, 없어. 서류하고 <laughs> 거기까지 상상하는 걸로.
사진서 막 이런 거, 인계 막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상상하는 거.
어, 상상하는 걸로. 유명한 분의 작품이야.
윤병락 작가님 거 아니에요? 아니, 사과.
와,
아니, 외국, 외국.
외국 이게 얼마예요?
아니, 그때 당시는 되게 비싸게 줬는데, 저 한 백만 원 정도 하는데 그때 당시 너무 비쌌어요.
아, 이 철학이 있네.
집이 컨텐츠가 있어요.
그러니까 콘텐츠가 있네.
별은 바라보는 자에게 빛을 준대요.
아,
여기가 우리 서재예요. 여기서 열심히 글을 써요.
아니 모니터는 뭐예요 이게?
모니터 저는 다 큰 거 이렇게 써요. 이게 화면을 몇 개 끓여놓고 작업하기 진짜 좋고, 부족하면 노트북.
이게 뭐예요?
그 다음 나오는 책. 그리고 막 이런 거 건물 짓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공부 <laughs> 막 해야 되잖아. 이거 점검 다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쓰다가 졸려. <laughs> 좀 자. <laughs> 그러다가 또 일어, 그러니까 일어나서 또 여기서 어, 그 업무량이 되게 많이 늘어나요.
아, 큰 침대 놔두고.
정말 빠른 시간에 한 챕터가 끝냈어요. 침실 이 층인데 <laughs> 이 층까지 가는 시간도 뭔가 아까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 자고 우리 집에 있는 사람들이 <laughs> 되게 특이한 사람으로 알아요. 계단 내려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큰 침대가 있잖아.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잠자는 게 진짜 편하고 좋아요. 아, 여기서 막 이렇게 하다가 자다가 침대 너무 편한데 너무 좋은 환경에 나를 두잖아요. 그러니까 더 자고 싶어. 그걸 없애려고 제가 여기서. 근데 얘도 만만치 않아. 극세 살아. <laughs> 얘도 만만치 않은 거야. 그래도 환경을 자꾸 이렇게 좀 뭐 할 수 있게 내몰고 있어요.
집을 언제 졌죠?
이천십육 년도?
육 년 됐네.
네.
와.
하우스푸어였잖아요. 하우스푸어뿐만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워낙에 부침이 많아가지고 어떤 책에서 나온 이야기이긴 한데 제가 하우스푸어 시절에 생각했던 거거든요. 지금 상황이 되게 어려워졌잖아요. 그럴 때 이 상황을 어떻게 모면할까, 도망갈까, 다시 뭐 할까 정말 생각 많았는데 그 상황이 안 좋을 때 도망을 간다 하더라도 거기에 내가 원하는 세상은 없다. 그래서 이거를 견뎌내고 나서 내가 원하는 세상이 온다. 도피기제라고 하잖아요. 뭔가 어려우면 도망가고 싶은데 도망가고 싶기 때문에 탓을 해야 하고 뭐 남에게 이유를 많이 다는데 그렇게 해봐야 내가 원하는 세상이 오지 않아요. 지금 이 상황이 어렵다고 도망간다고 해서 거기에 네가 말하는 천국은 없다. 네가 원하는 세상은 없다예요.
아니, 이렇게 책이 엄청 많은데 즐겨 읽으세요?
음, 책은 내가 좋을 때는 안 읽게 돼. 보여주기식인 것 같고.
<laughs> 아니, 보여주기야?
<laughs> 약간 다시 아니면 보여주고 나 이 정도야 뭐 이건데 진짜 내가 어려울 때는 책의 한 구절 한 구절이 나를 정말 일으켜 세워요. 이게 와다. 그래서 스승님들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모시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거든. 책 쓰는 것도 이유가 그거거든요. 누군가가 내 책을 보고 희망을 얻고 이런 문자 지금도 많이 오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분이 힘들 때 나의 글 한 줄이 그 사람을 살릴 수도 있다. 그래서 나는 나의 어떤 경험에서 좋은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고 그 안에서 내가 느껴왔던 것들을 적었을 때 누군가는 그랬구나, 이분도 되게 힘들었구나, 또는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성장도 했구나라는 질투를 하고 이게 아니라 위로도 얻고 동기부여도 되고 이런 책이면 정말 좋잖아요. 너무 동기부여만 돼서도 안 되고 나도 위로를 얻고 싶잖아요, 사람들이. 저는 책에서 위로 많이 얻었거든요. 그러면 위로도 되면서 동기부여가 되려면 내가 어려운 일도 있어야 되고 잘 되는 일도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그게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위로도 되고 동기도 될 수 있는 글을 서른세 권 적는 게 제 꿈이잖아요.
서른세 권.
음, 제가 서른세 살 때 내가 첫 번째 원했던 목표들을 다 이뤘어요. 제가 서른한 살에 시작했는데 내 집 장만을 한다든지 십억이란 돈을 만들 수 있는 그 기본을 그때 다 만들었어요. 서른세 살은 저에게 되게 뭔가가 있게 되는 그 해예요.
아, 책이 진짜 많네. 이게 다 보여주기식인가요?
다는 아니고 조금은 보여주게. <laughs> 아니 근데 많이 읽었어요. 근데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은 건 아니고 정말 힘들 때 쫙쫙 펴놓고 그냥 읽는 거 있잖아요.
아, 많이 읽었어요?
이렇게 가다가 이게 딱 꽂혀요. 뭔가 예를 들어서 다산의 마지막 습관이다 그러면은 봐봐요. 딱 펼쳤더니 뭐가 나와. 인간은 되돌아볼 때마다 어른이 된대요. 성찰을 해야 어른이 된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구나. 스스로가 되돌아보고 그걸 적어보고 다시 피드백하고 이런 과정에 어른이 되는구나. 음. 되돌아보지 못하면은 어른이 안 될 수도 있다. 아, 그렇구나 하고 이 챕터를 읽고 가는 거죠, 이제. 한 가지 딱 얻었어. <laughs> 이런 식의. 저희 보면 계단에 다 책이 있어요. 그래서 어, 계단 내려갈 전부 다 쭉 내려가면 전부 다 책이에요.
어, 여기, 어, 여기 다 책이 있네.
네. 그럼 내려가다가 여기 딱 앉아가지고 중간에 딱 펴요. 그러면 또 접어놓은 게 뭔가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또 나한테 얘기를 해주는 메시지가 있잖아요. 책으로 빛나는 말은 책으로 깨달은 상태에서 나오는 것이다. 하, 하필 오늘 진짜 대박인 거다.
봐봐. 최고로 빛나는 말은 최고로 깨달은 상태에서 나오는 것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그럼 여기서 한참 머물러 있어요. 그러면 이걸 또 한참 봐. 아, 최고로 빛나는 말은 최고로 깨달은 상태에서 나오는구나 하고 딱 놓고 <laughs> 한참 있어. 밖을 본다든지 한참 느껴요. 그리고 다시 또 내려가.
와.
<laughs> 내려가다가 혹시 신의 물방울 읽었어요?
아니.
와인의 명작. 이거는 만화책이 아니고 이건 이제 명작이거든. 딱 꺼내가지고 여기서 또 읽어. 제가 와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신의 물방울 책을 또 한참 읽어요. 이거 한 반은 읽어줘야 돼. 여기서 한 시간 동안 읽을 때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 갖다 놓고 또 내려가는 거죠. 보니까 제가 삼 층에서 일 층까지 내려가는데 두 시간 걸려요. <laughs> 내가 그러니까 여기 내가 정말 제 스승님 헨리 나우엔, 그리고 여기에 장길수 선생님 이렇게 있거든요.
아니, 뭐, 평생 걸리겠어, 내려가는 게.
모든 책이 다 헨리 나우엔 책이잖아요. 요건 스승님 책이니까 여기서 좀 장기간 체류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삼 층에 침실이 있는 이유 알았어요?
어.
내려오면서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laughs> 삼 층에서 집중하려면 거기서 자야 돼.
그러네. 여기 열면 공간 나오는 거 아니죠?
아, 여기는 테라스.
공간이 또 있어!
<laughs> 여기는 야외 테라스.
<laughs> 공간.
이게 여름에는 되게 이쁘거든. 이제 겨울에는 지금 잘 사용 안 하잖아요. 여름에 여기 진짜 이뻐요. 여름에, 가을에 여기 누워서 책을 읽잖아요. 그러면 진짜 여기 커튼 딱 치면 바로 산이거든요. 바람 솔솔 들어와서 천국이 따로 없어.
놀러 갈 필요?
그래서 저는 집순이에요. <laughs> 여기 카페 있는데.
카페가 있다고요?
<laughs> 여기 태양의 딸이거든, 내가. <laughs> 태양의 딸 카페.
와, 태양의 딸.
아까 밑에 보이차 공간이잖아요. 다도실. 근데 여기는 커피 직접 내려 먹는 거.
네.
근데 제가 진짜 이 집에서 좋아하는 공간이 어딘지 아세요?
어디요?
여기예요.
또 있어?
네. 여기 기도실이에요.
오.
제가 여기 정말 좋아하거든요. 요, 요 공간. 여기서 기도하고 하는 공간. 올해 우리 회원들하고 제가 이렇게 올해 결심하는 거. 그래서 기도 생각 안 나면 이거 기도해요. <laughs> 이렇게 기도하고 그러거든요.
어.
이 공간 얘가 제일 좋아해요.
와. 여기 총 사 층 공간에서 어디서 제일 많이 머물러요?
전 여기요. 서재에서 가장 많이 머무르고, 오죽하면 최근에는 저기 밑에 침실 따로 만들어서 있잖아요.
요즘 책 쓰고 강의 찍고 뭐 이러느라.
음, 갑자기 안 하는 걸 하다 보니까 세상에 좀 더 성실해져야 되겠다. 좀 더 부지런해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죠. 정말 백수처럼 좀 그렇게 한 이삼 년을 그랬거든요. 안식년 같은 걸 가졌는데, 와, 갑자기 유튜브도 새로 시작하게 되고 사람들에게 메시지도 주고 싶고 이런 걸 갑자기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십사 시간이 부족하고 건물주 프로젝트가 계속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해야 되고 연말도 다가오고 그러니까 요즘에는 거의 뭐 살은 안 빠지는데 그래요.
이런 사진은 원래 좀 자기애가 충만한
네. 아, 찍어보고 싶었던 거. 제가 꿈이 있잖아요. 프로필 사진도 찍어보고 음반도 내고 싶고 음반도 냈고 이번에 또 하나 또 나오거든요.
음반을 냈어요?
어, 주마렐라라고 이렇게 음반도 냈거든요. <laughs> 저 누군지 알아요?
여- 여기?
네네. 이렇게 음반도 내고 이렇게.
어.
그리고 이번에도 또 음반 하나 나와요. 그러니까 회원들을 위해서 좀 희망의 메시지를 얻고자 또 녹음했어요. 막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걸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그 꿈을 만들어 놨으면 꿈을 이루어보자라는 뜻에서 뭐 저런 것도 하고 음반도 내고 이 백두대간도 하잖아요. 이거 종주했거든요. 이거 사 년 가까이 백두산까지 찍고 왔는데 이렇게 꿈이 있어요. 뭐 책 쓰는 것도 꿈이고, 뭐 건물주 되는 것도 꿈이고, <laughs> 봉사하는 것도 꿈이고, 후원을 얼마 하는 것도 꿈이고, 뭐 차 이런 거 갖고 싶은 것도 꿈이고, 꿈이 많잖아요. 그거를 꿈으로 두지 않고 하나를 계속 해야 하는 거죠. 하는 거. 제가 삼십 가지 꿈을 적어봤어요. 서른세 살에 제가 원했던 십억을 만든 다음에 내 집을 좀 많이 샀다가 이천팔 년 구 년도에 폭망했잖아요. 하우스푸어가 되면서 그때 제가 꿈을 다시 한번 적었었거든요. 갖고 싶은 건 뭐다? 하고 싶은 건 뭐다? 되고 싶은 건 뭐다? 막 적어봤더니 한 삼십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꿈을 다 적고 하나하나를 실현해 가는 도중에 깨달음이 왔어요. <laughs> 이 중에 팔십 퍼센트는 돈으로 해결되는 거더라고요. 돈을 많이 벌면 꿈의 대부분이 현실이 되는 거구나. 그거를 확 느꼈죠. 내가 이런 서재를 갖고 싶어. 돈 벌어서 건물 지면 되는 거죠. 어떤 차를 갖고 싶어. 아우디도 타보고 벤츠도 타보고 지금 제가 포르쉐 갖고 다니거든요. 그것도 돈이면 또 돼. 여성들은 뭐 명품백이나 옷이나 액세서리에 대한 로망도 있잖아요. 사실은 돈이 있으면 에르메스부터 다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돈으로 해결되는 게 너무나 많았다. 내가 하고 싶고 되고 싶은 부분 영역에서는 자아실현 영역이더라고요. 내가 책을 쓰고 또 내가 책을 한 권도 아니고 여러 권을 쓰고 사람들에게 뭐 건물주 프로젝트를 만들어주고 백두대간을 하고 음반을 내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돈이 다가 아니라 또 노력의 부분이 반영이 되고 또 소명이 있어야 또 가능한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